이 드라마는 급식왕 학교에서 일어나는 좌충우돌 우당탕탕 이야기라구.
봉 엔터테인먼트도 우리가 접수했으니 이제 급식왕 학교도 곧 접수하시죠?
마봉식은 잘 처리했겠지?
잘 가뒀습니다.
비서가이, 이거 비싼 거니까 안 보이는 곳에 보관해둬.
네! 잘 보관했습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야?
아무도 모르는 곳에 보관하라고 하셔서.
이렇게 꽉꽉꽉꽉꽉 밟아서 보관해야 될 거 아니야? 잘 보관했습니다.
맛은 없지만 다이어트에 좋다니까 먹어야지 뭐.
디바야, 과자 먹을래?
응.
아싸, 디바 손 잡았다. 아, 야, 뭐 하는 거야?
이게 어디서 수작질이야!
자, 여러분 수업 시작할게요.
네.
오늘은 응급안전교육을 할 거예요.
네! 배차야!
아니, 너희들은 대체 뭐니?
저는 그린 그린 그그린.
저는 예야요 양배차입니다.
아니, 너희들 이름 말고 너희들 뭔데 남의 교실에 이렇게 함부로 들어오냐고!
저희 좀 제발 급식왕 합격생으로 받아주시면 안 돼요?
맞아요. 동키쌤 때문에 분식왕 학원이 없어져서 공부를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배차, 너 원래 공부 안 하잖아. 들켰군. 예, 야요.
너희들 학교는?
저희들 학교도 신입생 부족으로 인해서 폐교됐어요.
아, 사회현실 반영이구나.
그래도 급식왕 학교가 너희들 맘대로 들어갔다 나갔다는 데가 아니야.
아, 진짜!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!
너 지금 대체 뭐 하는 거야? 이 쫓겨잡이가 대체 쌤을 몰라보고 내가 학생이 대물 따위 받을 것 같아? 너 당장 나가!
아이, 쌤! 그러지 말고 좀 받아주세요.
우유네. 아, 좋아! 테스트를 보고 통과하면 급식왕 학생으로 받아줄게. <laughs>
뭐야, 내 말 안 받는다면서.
자, 그럼 테스트를 시작할게. 먼저 글링이, 우리 학교에 오고 싶은 이유가 뭐지?
그냥 다니는 거죠 뭐. 졸업은 해야 되니까.
배차는?
저는 이 학교에서 목숨을 바쳐서 공부를 열심히 할 거예요.
나가. 네? 목숨이 장난이야? 왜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어? 당장 나가!
아유, 잘못했어요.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
좋아, 다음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지. 글링아, 우리 이를 닦을 땐 어떻게 닦아야지?
뭘 어떻게 닦아요? 그냥 대충 치약 짜가지고 대충 깨끗이 이렇게 이렇게 닦으면 되죠.
<laughs> 배차는 넌 이는 닦니?
네? 아이, 당연히 닦죠. 저는 혓바닥까지 구석구석 안쪽까지 닦아요.
나가.
네?
혓바닥 구석구석 안쪽까지 닦다가 헛구역질 할 거 아니야. 에? 아, 진짜 비비상해. 너 진짜 나가.
아이, 진짜. 그럼 좀 이따가 저도 우유 사드리면 되잖아요. 예. <laughs> 야, 요.
자, 이렇게 우리 급식왕 학교에 전학생 2명이 오게 됐습니다.
우유에 또 홀랑 넘어가셨네.
안 돼!
발가락쌤?
얘네들 학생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. 글링이 얘네 무슨 맨날 수업 시간에 유튜브 라이브만 하고. 야, 니들 수업 받고 싶으면 나가서 받아!
아, 교실 밖에 있으니까 잘 들리지가 않네.
아, 뭐라는 거야. 아, 나 그냥 틱톡 챌린지나 찍으러 가야겠다.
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지?
아니, 급식왕 학교에서 저희를 안 받아준대요.
뭐?
알렉스 이사장님, 그 머리에 그 흰머리가 너무 많이 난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뽑아드리겠습니다.
그래? 고맙구만. 역시 믿을 거야. 사마귀 실장뿐이야?
여기가 이 흰머리가. 여보세요. 그래. 일처리는 어떻게 됐어? 말한 거야! 도대체 일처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? 내가 말했잖아. 녀석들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리라!
구글링과 양배차를 데리고 왔습니다. 그럼 이만.
<laughs> 좋아! <laughs> 잘 왔어.
너희가 간식왕 학교에 들어오면 우리 엄청 부자이신 우리 알렉스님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다 들어주실 겁니다.
정말요? 그러면 이 간식왕 학교가 알렉스님 거예요?
아직은 아니지만 곧 우리 알렉스님의 것이 될 겁니다.
야, 것이 될 겁니다? 아직 아니네. 가자.
그래.
잠깐. 좋아. 너희들이 원하는 걸 얘기해봐.
그러면은 급식에 매일매일 소고기 나오게 해주세요.
오케이.
그러면 축제 때 최고 인기 가수 라커 상수를 섭외해주세요.
잠깐만, 라커 상수? 많이 비싸긴 한데. 아바라는 어때?
뭐야, 완전 급이 다르잖아요. 됐어요, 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라커 상수 오케이.
그러면 30평짜리 집 한 채만 해주실래요?
30평? 거기 네가 살라고 그러는 거야?
뭔 소리예요? 거긴 우리 개집이고 저는 60층짜리 빌딩 하나만 세워주세요.
이봐 학생! 아니 누군 지금 땅 파면 돈이 그냥 나오는 줄 알아? 아무튼 그 요즘 MZ세대들은 그 돈의 소중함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.
와, 진짜 완전 MZ래. 꼰대 아재. 진짜 완전 아재.
야! 다 들려.
왜 제 마음을 들어요? 진짜 완전 기분 나빠!
이 학생이 진짜!
좋아. 그럼 여러분들이 간식왕 학교에 들어오면 우리 급식왕 학교가 우리 알렉스님의 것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.
급식왕 학교?
디바야, 너 액션 배우 되고 싶다고 총 갖고 싶다 그랬지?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.
정말? 얌생아!
짠!
이씨, 무슨 총이 이렇게 코딱지만 해! 장난하냐?
야, 갖기 싫으면 말지 왜 침을 뱉어!
어? 글링아, 글링아, 너 이 세상에서 아주 강력한 무기 갖고 싶다고 했지? 잠깐만 기다려봐. 거래할 사람 곧 오기로 했거든?
빨리!
알았어.
아, 빨리!
알았어.
빨리! 저거 뚱영잡이랑 맨날 유튜브만 찍는 애 아니야?
중고거래 하나 본데?
어? 왔다!
나로 말할 것 같으면 토르가이. 자, 거래하기로 한 스톤브레이커다.
여기 10억이야.
아싸!
10억? 글링아, 여기.
<laughs> 와, 고마워. 이거 한번 그럼 해볼까? 응. 스톤브레이커!
예!
야, 너넨 왜 그렇게 돈이 많아? 아, 알렉스님이 곧 이사장이 될 간식왕 학교 학생이 되면 하루 용돈이 10억이야.
우와.
너희도 간식왕 학교로 돌아올래? 잠깐, 생각 좀 해볼게.
좋아.
너무 잠깐 생각하는 거 아니야? 그래? 너무 좋아. <laughs>
잘하고 있구만.
스톤브레이커 때문에 죽을 뻔했네. 여기가 보건실인가? 어? 와, 너무 이쁘다.
배차야! 왜 이렇게 많이 다친 거야? 빨리 앉아봐. 어떡해. 진짜 많이 다쳤네.
제가 감전돼서 왔는데요. 쌤 얼굴 보니까 온몸이 더 찌릿찌릿해지는 것 같아요.
정말? 조심했어야지. 쌤이 치료해줄게.
네.
자, 따끔해.
네.
이제 됐다.
쌤, 저 여기서 조금만 있다 가면 안 돼요? 너무 아픈데.
안 돼. 이 정도로 다친 거는 안 돼. 진짜로 아픈 친구들이 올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안녕.
네, 안녕히 계세요. 진짜 이쁘다. 아, 사랑에 빠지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. 또 밀크쌤을 볼 수만 있다면.
나는 상수, 건달 상수, 먹깨비판 넘버원이야. 오늘부로 솔로 탈출이다.
아, 그렇지. 다치면 되는구나. 야, 이 멍청이 바보야.
뭐? 꼬마가 나한테 하는 소리냐? 이 아저씨가 오늘 소개팅 하니까 기분 좋아. 그냥 가라.
어이씨. 배차키! 배차키! 거침없이 배차키!
아! 야, 너 어디 아프냐? 이 아저씨가 오늘 소개팅 안 했으면 넌 죽었어.
예!
아우 진짜 이게
이러면 소개팅 못 나가지.
아우 진짜.
야, 예, 야, 예,
에이, 아우, 아우.
야, 쌤, 저 좀 치료해 주세요.
깜짝이야, 팬더 아니야? 배차구나. 조심 좀 하지. 왜 이렇게 많이 다쳤어? 쌤이 호호해줄게.
코야. 빨리 보건쌤한테 치료받으러 가야지. 어?
어때 밀크? 우리의 제안이.
월급은 지금의 10배, 거기에다가 간식왕 학교 교장까지 되는 겁니다.
월급 10배, 간식왕 학교 교장까지? <clears throat> 아, 네, 부탁이 하나 더 있어요.
뭔데?
날 그냥 밀크쌤이 아니라 철벽 언니보다 훨씬 예쁜 최강미녀 밀크쌤이라고 불러주세요.
뭐? 그래. 철벽 언니보다 훨씬 이쁜 최강미녀 밀크쌤 됐어? <laughs>
좋아요, 사인할게요. <laughs> 여기요. <laughs>
좋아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<laughs>
어떻게 하실 겁니까? 정말 이대로 계약하실 겁니까?
무슨 소리야? 이걸 봐봐. <laughs> 그래, 내가 10억을 주고 산 복종의 물약이지.
이건 복종의 물약?
<laughs>
그렇다면 밀크쌤과 학생들 녀석의 음식에 이 복종의 물약을 탄 다음 우리 알렉스님께 충성을 하게 만들면 되겠군요.
바로 그거야. <laughs> 모두가 나에게 복종을 하는 거지. 그러면 급식왕은 내 차지야. <laughs>
이 일을 어떡하지? 밀크쌤.
자, 그럼 간식왕 학교의 첫 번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근데 왜 저희 급식왕 교실에서 수업하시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 아직 간식왕 학교를 접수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도둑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구쌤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최대한 빨리 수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그나마나 진보라랑 간식걸즈 애들이 반대했겠지 뭐.
어쨌든 오늘은 우리 알렉스님의 위대한 탄생의 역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
아, 싫어요. 그런 거 우리가 왜 배워요?
맞아, 진짜 하나도 안 궁금해.
아, 우리가 그걸 왜 배우냐고요. 아, 진짜.
조용히 해! 너희들 계약서에 사인했잖아!
알렉스, 계약서에 이런 내용 없었잖아요. 지금 아이들한테 이딴 거나 가르치려고 간식왕 학교에 들어오라 한 거예요?
다들 진정하세요! 밀크쌤도 진정하세요. 자, 이 앞에 놓여있는 우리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고 난 다음 그리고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. <laughs>
냄새는 좋네. 아, 저 양배추는 어디 간 거야?
<laughs> 저 음료수에 복종의 물약을 넣었지. 이제 너희 내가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는 인형이 될 것이다.
응?
자, 그럼 우리 간식왕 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마십시다!
멈춰!
고고고자세?
아, 그거 마시지 마요, 마시지 마요. 그거 마시면 복종이 되는 복종의 물약이 들어있어요.
복종의 물약?
난 이미 마셨는.
공격! 악마의 열매를 먹고 더 강력해진 나의 장난권을 보여주마. 장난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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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권!
이런 젠장! 이럴 때 코고가 나타나지.
알렉스! 이 급식 학교는 바로 나! 고고가 지킨다! <laughs>
솔직히 이 아재 창피하죠?
아니야! 이거 밤새도록 연습한 포즈야! 절대 창피하지 않아! 어쨌든 얘들아! 알렉스에게 참교육을 시켜줘라!
그럼 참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!
여러분! 알렉스 참교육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
다음번에는 알렉스를 어떻게 참교육하면 좋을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<laughs> 어?
양배차, 나 오늘 좀 멋있었다?
아, 정말? 너도 진짜 이뻐.
뭐?
아니, 클링아.
야!
어?
너 지금 다른 여자 이름 말했지?
아, 아니야.
나 진짜 죽인다!
아, 예. 야. 요.
천안, 인천, 제주 친구들
안녕.
뮤지컬 급식걸즈 많이 많이
봐라, 야, 우리 제주도에서 공연하는 거야? 와, 제주도.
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러 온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추첨을 통해 야광봉을 드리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저희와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. 지금 당장 예약해!
많이 벌어와.
나 보러 와!